Like you, be strong to hold the powers of the sun.
자, 아무튼 선수 분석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선수는 바란 선수입니다. 예, 센터백 분석을 최근에 안 해가지고 이제 GR 센터백 분석을 이제 차근차근 진행을 해볼 건데요. 첫 번째 선수는 바란, 가장 좀 인기가 많은 선수죠. 이제 토티 바란을 너무 비싸서 못 사시는 분들은 이제 GR 바란 쪽으로 이제 눈을 돌리시는데, 일단 1카로 분석을 할 거고요. 급여 18에 190, 급여 C8, 190, 109, 191, 81, 마름, 약발 3이고요. 파워헤더는 없네요. 속가는 굉장히 빠르고, 짧게 좋고, 긴 패스도 좋네. 민첩성 밸런스가 다른 바란에 비해서 좀, 토티 바란에 비해서는 좀 많이 떨어지긴 하네. 같은 가격이면은 거의 4카인데. 얘가 4카랑 얘 1카랑 똑같은데 얘 4카에도 민첩성 밸런스는 확실히 토티에 비해서 좀 많이 떨어지네요. 다른 건 괜찮아도. 그래도 일단은 괜찮고, 반응속도 대인수비 태클이 유저 95대가 넘어가 버리고, 가로채기 좋고, 헤더, 슬라이딩 태클, 몸싸움 좋고, 점프 좋고, 침착성까지. 어우, 스탯은 좋네요. 스탯은 굉장히 좋네. 예, 아무튼 바란 선수를 분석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센터백 수비수 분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챌린지 유저인 우리 팀플레이 타이님께서 도와주실 겁니다. 예, 수비수 분석은 챌린지 분들하고만 진행하고 있어요. 일단은 수비수의 커서를 잡고, 예, 그 선수의 체감부터 봐야 되거든요. 일단 역동작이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수비수 한 명만 놓고요. 수비수 한 명만 놓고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전술은 뭐 굳이 안 맞을게요. 바란은 좀 기대가 돼요, 사실. 그러니까 토티 바란을 쓰고 싶으신데 돈이 너무 비싸니까 토티 바란 못 쓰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공격하는 거는 자유인데요. 드리블만 좀 바란 쪽으로 많이 해주세요. 제가 체감하고 1대1 상황에서 일단은 커서 잡고 체감을 볼 거라서요. 어우, 몸싸움. 오, 야, 근데 민벨이 좀 낮긴 해도 확실히 바란 특유의 그 민첩함이 있긴 하다. 바란은 원래 좀 민첩하잖아, 사실. 토티도 그렇고. 오, 확실히 좀 민첩하긴 하다. 오, 토티 바란 그러니까 비싸니까 이제 GR 바란으로 많이 또 궁금해 하시는데. 오, 방금 태클 봐. 야, 오, 괜찮네. 완전 1tier급은 아닌데 따라가는 거? 한 2tier급? 역동작만 봤을 때는? 좋습니다. 오케이.
그래도 아예 없는 칸나바로 이런 애들하고 비교해봤을 때는 그래도 약간의 delay는 있네요, 확실히. 오, 근데 태클이 진짜 깔끔하다. 아, 이거 봐. 확실히 방금 약간 역동작이 있었지. 거의 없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1tier급은 아니야, 방금도. 근데 얘는 그래도 약간 걔네들의 1tier급은 아니야. 확실히 조금 delay는 있어. 근데 태클 자체가 좀 깔끔하네요, 확실히. 태클은. 태클 자체는 뭔가, 오, 태클 커팅이 되게 좋네요, 태클이. 태클 했을 때 뭔가 미스가 거의 안 나. 오, 이것도 봐봐. 근데 태클 자체가 너무 깔끔하다. 몸싸움도 적게 가고. 근데 태클은 되게 깔끔하다. 오, 태클이. 오, 이거 봐. 태클만큼은 진짜 너무 좋은데? 뭔가 태클 자체가 얘가 뭐 헛태클 같은 게 거의 없어. 그러니까 태클 자체가 잘만 맞으면은 대부분 유효 태클이 가거든? 오, 이거 봐.
유튜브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와, 좋네. 오, 야, 이거 봐. 일단 얘는, 일단 그게 빠르긴 하다. 일단은 상대한테 쫓아가는 게 빠르긴 하다. 속가 자체가 일단 좋기도 해가지고 상대한테 따르는 속가 자체가 너무 좋은데? 와. 이거 봐. 이런 식으로 상대한테 쫓아가는 게 되게 빨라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일단은 커서를 잡고 있을 때 수비가 괜찮네요. 이거 봐. 몸싸움도 좋고. 일단 빠르네요. 역동작은 뭐 약간 2tier 느낌이고, 이렇게 쫓아가는 거. 봐, 이거 봐. 근데 뭔가 힘으로 밀어서 뺏는 느낌보다는 태클 자체가 워낙 깔끔해서, 와, 몸싸움도 뭐 나쁘지 않은데? 몸싸움 괜찮은데? 굴리트를 그냥 밀어버릴 정도로 몸싸움 괜찮은데?
일단 E 눌렀을 때, 아, 이게 진짜 빠르긴 하다. 이렇게 쫓아가는 게 빠르긴 빨라. 와, 방금 밀었고. 오, 태클도 봐봐. 오, 진짜 괜찮은데? 괜찮네, 진짜. 오, 이건 내가 지금 누른 게 아니야. 자기가 알아서 뺏은 거야. 자동 수비거든? 괜찮네. 일단 속도가 되게 빠르다. 바란이어서 그런가 더 빠른 것 같아. 질주 속도 쫓아가는 게 진짜 빠르다. 이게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뛰는 거, 이거? 성큼성큼 뛰는 게 존나 빨라. 이렇게 이런 거 달려가는 거. 질주 속도가 진짜 빨라요. 이거 봐. 와. 태클이 진짜, 헛태클이 거의 안 나온다. 이거 봐. 좋네. 내려놓고 해볼게, 이번에. 좀 내려놓고 해볼게요. 이제 공격 해주시면 돼요. 원래 하던 대로. 그냥 게임 해볼게요. 크로스도 많이 해주세요. 오. 방금 태클. 앞으로 잘 안 튀어나가긴 한다. 진짜 안 튀어나가고 자리 되게 잘 지켜준다. 진짜로. 방금도. 오른쪽에서 올리셔야 될 건데. 방금 좋았지.
이번에 다 내려놓고 AI 같은 거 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봐. 이런 것들도. 그렇지, 이런 거 좋아요. 야! 방금 봤어? 어깨 늘려고 한 거? 너무 좋은데? 이런 것들도. 오케이. 바란. 까비. 크로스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아쉽다고 느낀 게, 크로스 상황에서 자리를 되게 좀 못 잡는 것 같아. 그래서 미리 자리를 잡고 있어서 헤딩을 하고 이런 상황이 나오는데, 바란이 되게 자리를 못 잡아, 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따긴 따요. 그러니까 상대하고 얘가 자리를 잡아서 경합을 하면 어느 정도 얘도 헤딩을 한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계속 바란 쓰면서 느끼는 게 크로스 상황에서의 위치 선정이 좀 아쉬운 것 같아. 크로스 계속 써봐 주실래요? 보자 한번. 저거 봐, 지금 가는 것도 좀 늦었어 방금도. 그러니까 경합을 얘가 자리를 잡아서 상대랑 같이 헤딩을 상대랑 같이 해버릴 때는 헤딩을 하거든? 이렇게 좀 붙으면 헤딩을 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상대랑 같이 헤딩을 뜨면은 얘가 충분히 따내요. 근데 그 전에 크로스 상황에서 자리를 잡는 게 좀 아쉬워. 이거 봐, 이거 왜 앞으로 튀어나오냐고. 오케이. 이것도 풀백이 와서 막는 거잖아, 결국. 저것도 만약에 바란이 지금 자리를 잡지 못했어. 저 상황도. 크로스 상황 때 자리를 되게 못 잡는다. 물론 크로스가 많이 상향되고 그렇긴 한데 크로스 상황 때 자리를 되게 못 잡는 느낌? 일단은 정리해드릴게요. 일단은 GR 바란이었고요. 가격이 얼마였지? 3,500인가? 3,000 정도인가? 일단은 속가 가속력은 매우 빠릅니다. 상대가 QW나 스루패스 했을 때 따라가는 속가는 굉장히 빨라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딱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 가진 선수한테 쫓아가는 속가 자체는 정말 빨라. 매우 빨라요. 그러니까 바란은 뭔가 모르게 더 빠른 것 같아. 되게 내가 느끼는 거는 속가 자체는 93, 88 물론 빠른 편이긴 한데 그렇게 빠른 속도의 센터백들이 많은데 얘는 유난히 빠르게 느껴져. 써보면은 매우 빨라요. 쫓아가는 게 오 진짜 빠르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빠른 거를 좀 느낄 수 있었고요. 태클 자체 태클 굉장히 깔끔하고 범위 자체도 넓은 편, 다리 태클을 보여줍니다. 딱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 대인 수비는 일단 크로스 상황 시 상대 공격수를 잘 놓친다. 이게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 바란을 써봤을 때 상대가 크로스 상황 시 상대 공격수를 굉장히 좀 잘 놓쳐요. 그런 느낌이었고, 체감하고 역동작은 1tier급은 아니다. 뭐 1tier라면 뭐 예를 들어서 뭐 티티 칸나, 뭐 말디니, 뭐 19토티 바란 이런 애들이 거의 역동작이 아예 없거든요, 얘네들은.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2tier급 인 것 같아요. 얘네 티티칸나나 농말디니나 바란 이런 애들 써면 얘네 역동작이 진짜 아예 없거든. 제가 느꼈을 때는. 이건 뭐 제 주관적인 기준이니까. 근데 얘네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역동작이 있긴 해요. 하지만 이 정도면은 충분히 1.5에서 2tier까지 줄 수 있을 것 같아. 2tier면 좋은 거죠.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2tier긴 하지만 1.5까지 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느낌이었고, 몸싸움도 보면은 몸싸움이 완전 미쳤다 이 정도는 아닌데 충분히 상대를 다 밀어낼 만한 몸싸움 능력. 그러니까 이거를 좀 정리를 해드리면, 몸싸움을 썼을 때 진짜 반데이크 같은 애 쓰면은 딱 느껴지거든. 몸이 존나 좋다는 거. 반데이크는 상대를 그냥 확 밀어버려. 몸싸움 자체는 정말 좋거든, 반데이크가. 19토티 반데이크가. 근데 그런 느낌은 아니야. 그저 걔는 반데이크를 써보면 와 진짜 몸싸움 미쳤다라고 느껴. 왜 그러냐면 딱 드리블 쳤을 때 반데이크 그냥 몸으로 확 밀어버리거든. 그러니까 그런 정도까지의 미친 느낌은 아닌데 충분히 상대를 밀어낼 만한 몸싸움 능력은 돼. 제가 느끼기엔 그래. 그 정도 느낌은 아니어도 충분히 밀어낼 만한 그런 상황이고, 헤더도 경합 시 충분히 상대를 방해하거나 따냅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문제죠. 그러니까 헤더 자체도 만약에 바란이랑 상대 공격수랑 같이 경합을 해. 그러면은 충분히 상대를 방해하거나 충분히 따내. 괜찮아. 좋아. 헤딩. 근데 중요한 거는 상대가 크로스할 때 자리를 못 잡으니까 헤딩을 굉장히 많이 내주는 느낌이 있지. 근데 같이 떴을 때는 충분히 헤딩을 잘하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움직임 AI는 앞으로 거의 안 튀어나간다. 뒤에서 자리를 지켜주는 스타일의 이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활용법은 제가 느끼기에는 커서를 잡은 상태에서 수비를 하는 게 바란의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제 생각은 이래요. 물론 커서를 안 잡을 때도 괜찮긴 한데 커서를 잡았을 때 수비를 하는 게 바란의 이런 뭐 속가나 뭐 태클이나 역동작이나 따져봤을 때는 커서를 잡고 하는 게 좀 괜찮은 느낌이 있어. 다른 뭐 19TOTY하고 비교를 할 텐데 뭐 1카라서 딱히 뭐 당연히 TOTY 바란이 좋겠지만 확실히 19TOTY 바란이 역동작이 없다. 가장 큰 차이는 역동작. 이거 같아, 이거. 제가 느꼈던 확실히 좀 차이를 느꼈던 거는 역동작. 확실히 이거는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역동작을 좀 느낄 수 있었어. 바란에 비해서는. 나 총 정리를 해드리면 충분히 쓸만한 있습니다. TOTY 수비수를 제외하면 충분히 상위 tier의 수비수. 3천만 원이면은 저는 충분히 가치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만약에 TOTY 바란을 내가 이제 너무 비싸서 못 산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바란 1카만 써도, 물론 19토티 바란에 비해 만약 1카 1카 비교하면은 잽이 안 돼요. 물론 4카랑 비교를 해도 19토티 바란이 민첩성 밸런스가 너무 사기라서 그 정도 느낌은 안 나긴 하지만 충분히 전체적으로 따져봤을 때 이 정도면은 지금 전체 센터백을 다 합쳐도 충분히 상위 tier죠. 완전 대체가 가능하진 않아요. 근데 조금 돈이 없기 때문에 이제 GR 바란으로 눈을 돌리실 텐데 충분히 돌려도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능력 자체는 되게 좋아요. 빠르기도 하고 태클도 좋고. 다만 단점은 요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상대가 크로스를 조금만 잘 쓰면은 자리를 못 잡는 게 이게 19토티 바란도 그러더라고. 이게 좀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 바란 괜찮아요. 그러니까 헤딩 괜찮다니까. 헤딩이 같이 상대 공격수랑 같이 뜨면은 괜찮아. 근데 중요한 거는 순간적으로 크로스할 때 상대 공격수를 한 번에 놓쳐버리니까. 그러니까 따라가서 헤딩하려고 하니 미리 상대는 자리를 잡아놓고 하면 힘들지. 크로스 올렸을 때 상대가 뭐 메시나 뭐 이런 애들이면 헤딩이 좀 약한 애들이면은 놓쳐도 어떻게든 쫓아가서 막 방해하고 이러는데 굴리트 같은 애들 굴리트나 크포 같은 애들 만나면 확실히 좀 힘들지. 그 차이를 확실히 느꼈던 것 같아요. 요거. 다른 건 다 괜찮아요. 써보면은 다른 건 다 괜찮지만 요게 조금 확실히 아쉽다는 거. 근데 요거는 스코토티 바란도 좀 그런 거니까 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요거 빼고는 나머지 능력들은 다 상위 tier, 상위급의 선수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